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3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끝은 아니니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한 후에 예루살렘 성에 대하여서 멸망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성전 파괴를 선언하신 후에 때와 징조를 묻는 제자들에게 이 징조로 오인될 예를 하나씩 하나씩 일러주시고 또한 주의를 요구해 주시는데요. 자, 무슨 말씀을 해주시는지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1절과 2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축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의 이 엄청난 선언이셨습니다. 성전을 떠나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성전 파괴, 이 성전 파괴를 다시 한번 예언하고 계십니다. 성전이 이미 기도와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임재 장소로서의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본질이 떠난 그 자리에는 탐욕과 외식과 그리고 삶의 열매가 없는 위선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크고 화려한 건물과 세련되고 웅장한 예배 형식이 교회의 본질을 증명해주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기억하십시오. 다시 한번요. 다시 한번. 예, 크고 화려한 건물과 세련되고 웅장한 예배 형식, 그러한 것들이 교회의 본질을 증명해 줄 수 없다는 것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기 위한 참된 예배의 초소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삶의 예배가 있는 성도들로 채워질 때 그 교회가 참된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바로 그러한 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곳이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머무는 곳이며 모든 이들이 함께 그 은혜와 영광을 누리며 함께 영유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공간이 된다는 것이에요. 크고 화려하고 웅장하고 세련된 그 어떤 것을 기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로 가득하며 또한 그러한 자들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 마음으로 가득하게 되어질 때 그곳에는 아름다운 향기가, 놀라운 영광의 광채가 발하게 되는 아름답고 복된 처소가 될 줄 믿습니다. 그 귀한 처소가 우리 시민교회요, 우리의 각 가정 가정이요, 우리의 각 심령 심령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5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네, 예수님이 성전의 끝을 예고하시자 제자들은 조급했죠. 이 제자들은 세상의 끝의 징조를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성전의 멸망은 곧 세상의 멸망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전의 종말과 세상의 종말을 정확하게 분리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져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으니까 호들갑 떨지 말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AD 70년에 성전이 파괴되었죠. 예, 로마에 대항한 독립투사들이 종말론을 부추기면서 그리스도로 추앙받고 또한 전쟁과 재난의 현상들을 종말의 징조로 회자될 테지만 그 미혹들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끝이 이르기 전에 사회 혼란이나 자연재해들은 자주 반복적으로 일어날 것이니 섣불리 세상의 끝을 말하는 극단적인 주장에 동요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도리어 그때가 바로 시작이다. 그러므로 마음을 신중히 하면서 깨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 그리스도인의 종말은 종말의 시점을 알아내어서 그 직전에 잠깐 버티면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없이 등장하는 종말에 관한 주장들에 쉽게 요동하지 말고 일상 속에서, 나의 일상의 삶 속에서 말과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자랑하며 기뻐하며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종말을 준비하는 자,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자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상의 삶을 충실히 감당하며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모습이 진정으로 참된 종말을 준비하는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예, 계속해서 9절로 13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을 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네. 자, 계속해서 이 종말에 대한, 성전 끝에 대한 예고를 말씀해 주시면서 요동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제자를 통해서 복음이 편만하게 전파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자들은 아마 극심한 박해를 받을 거라는 것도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시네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러한 신문하는 이들 앞에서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해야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복음을 반대하는 세상이 우리에게 믿음의 이유를 물어볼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답할 말을 준비해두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면 가장 적합한 방식으로 복음을 설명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요, 예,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이유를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내게 무엇라 말씀하셨기에 나는 이렇게 살아갑니다 라는 것을 매일매일 아침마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음성 듣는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나의 삶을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을 세워나가는 자, 이러한 자들은요, 결단코 어떤 위협과 어떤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멋지고 아름다운 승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교회와 신앙의 본질을 회복할 줄 아는 회복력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른 지식 안에서 우리 안에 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의 지식 안에서 온전히 자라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믿음의 승리가 있는 복된 한 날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